안녕하세요. 합천군 황매산 군립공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황매산의 철쭉 관람을 위한 안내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로나의 여파로 올해 철쭉제는 취소되었습니다. 하지만 철쭉을 구경하시는 관광객분들의 출입은 가능합니다.
황매산 철쭉 개화 시기는 만개를 저희는 오월 첫째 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월 오일, 칠일, 팔일 그때 방문하시면 만개한 철쭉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황매산 철쭉 군락지는 일 군락지부터 사 군락지로 나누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군락지부터 사 군락지까지 해발 백 미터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방문하실 때 개화 시기가 조금 차이 나는 점 유의하셔서 관람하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확한 개화 시기는 영상과 같은 방법으로 황매산 군립공원 홈페이지 철쭉 개화현황 게시판에 게재된 개화 사진을 보시면 더욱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작년과 과거 사진들도 있으니 방문 전 검색을 통해 한번 찾아보시고 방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가장 가까운 주차장은 철쭉과 억새 사이 건물 앞 정상 주차장으로 도보 십오 분 내외의 소요시간이 예상됩니다. 또한 정상 주차장에서 도보로 약 십 분 거리에 은행나무 주차장이 있습니다. 황매산 군립공원 내부에 정상 주차장 약 사백 대, 은행나무 주차장 약 육백 대, 최대 총 약 천 대의 차량이 주차 가능합니다. 다만 많은 방문객으로 인해 주차장이 만차가 될 경우 내외부 교통 흐름을 최대한 원활히 하기 위해 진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철쭉 만개 시기에는 새벽부터 많은 방문객으로 인해 주차장이 이른 시간 만차가 되어 정확한 시간 예측은 불가능합니다. 다만 과거 시기를 참고한다면 대부분 오전 여덟 시 이전에 내부 진입이 통제되고 있으니 참고하셔서 방문 계획을 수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입장료는 없으며 기본 요금 네 시간 기준 중소형 삼천 원, 대형 만 원, 네 시간 초과 시 시간당 가산료 천 원의 주차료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공간문화대상 대통령상, 건축가협회 베스트 세븐 선정, 경상남도 건축상 등 삼관왕의 건축물인 철쭉과 잎새사이 관광휴게소가 있습니다. 또 다양한 문화공연이 진행되고 있는 황매정원의 잔디광장, 다양한 자생식물의 전시공간 등이 있으며 계절별 절경을 나타내는 황매평원의 대규모 자연식생 군락지가 대표적인 볼거리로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천십팔 년 개원한 황매산 수목원은 종이비행기 전망대, 음지식물원 및 다양한 전시공간 연출을 통해 서서히 주목받고 있는 중입니다. 가을철에 황매평원의 은빛 물결이 일렁이는 억새군락지가 최근 hot place 장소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정상 주차장에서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있으니 가을철 여행에 참고해주세요. 이번 철쭉 개화 기간 동안 유튜브 철쭉과 억새사이 채널을 통해 철쭉 개화 현황, 교통정체 현황, 황매산의 다양한 소식을 전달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황매산의 영상을 끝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